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주교 서울대교구 연령회연합회에서 한국 천주교회의 상장례를 강의하는 박명진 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상장예식에 있는 시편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상장예식에는 많은 시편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강의에서 장례의 각 단계마다 수록된 시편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해설한 적이 있었는데 시편 전반에 대한 이해까지 다루지는 못했습니다. 시편은 우리가 바치는 위령기도의 핵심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상식 정도는 알고 바쳐야 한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최대한 쉽고 간략하게 해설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기본적인 신학을 공부했지만 성서학을 본격적으로 연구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편에 대해서 학문적으로 아주 깊숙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저의 견해가 아닌 한국 가톨릭 교회가 공인한 주석성경 구약 시편 그리고 한국 가톨릭 대사전에 있는 내용들을 최대한 간략하게 요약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로 묶여 전해지는 150개의 시 또는 노래를 중국 교회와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의 우리나라 교회는 성영이라고 불렀고 오늘날 우리나라 교회와 일본 교회는 시편이라고 부릅니다. 시편의 편이라는 글자는 시를 세는 단위인 동시에 시를 모은 책을 뜻하기 때문에 시편은 개개의 시뿐 아니라 150개의 시를 모은 책 전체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구약 성경은 율법서와 예언서, 성문서로 분류하는데 시편, 욥기, 잠언 등과 같은 성문서들은 구약 성경의 다른 책들과는 체계가 다릅니다. 시편은 히브리말 성경에서는 성문서 가운데 첫 번째에 있지만 그리스어 성경인 70인역 성경에는 욥기와 잠언 사이에 있습니다. 시편 전체가 하나의 책으로 엮어지기 전에 이미 서로 다르고 독립적인 여러 작은 모음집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은 그런 과정은 알 수 없지만 기원전 3세기 말에 이미 이 부분적인 모음집들이 만들어진 것으로 봅니다.
시편집은 오랜 세월 동안 여러 사람들을 거치면서 점진적으로 만들어졌고 현대와 같이 체계적으로 편찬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편 53편은 14편과 같고 70편은 40편 14절부터 18절까지와 같으며 108편은 57편 8절부터 12절과 60장 7절부터 14절까지와 같습니다. 그리고 시편 1편은 또는 2편과 함께 시편집의 서문 그리고 7개의 악기와 더불어 모든 피조물들에게 하느님에 대한 찬양을 촉구하는 대찬양 시편이라고 부를 수 있는 시편 150편은 시편집 전체를 끝을 맺는 종결 찬양 구실을 합니다. 다음은 시편의 특징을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시편에 있는 글들은 이름 그대로 시라고 할 수 있지만 단순한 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편을 문학작품으로 만든다는 생각으로 창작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시편은 시 이전의 기도입니다. 즉, 기도를 시 또는 노래라는 형식으로 표현했을 뿐입니다. 시나 노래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둘째, 시편은 종교적인 시 또는 노래입니다. 그러나 시편집은 이스라엘 민족 또는 구약 성경의 모든 종교시나 성가를 한데 모은 시집 또는 노래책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언문학과 지혜문학도 산문이 아닌 운문이 주종을 이루고 산문으로 된 오경이나 역사서에도 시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 천년이나 넘는 구약 성경 시대에 시편이 150개만 지어졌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수집하고 편집하는 과정에서 150개로 정착되었을 뿐이므로 150이라는 숫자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에는 종교 노래들이 많이 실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약 성경에는 모세의 승리 노래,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노래, 히즈키야의 찬미가, 토빗의 찬미가, 애원의 기도, 세 젊은이의 노래, 찬미가, 감사의 기도, 열정을 지니신 하느님, 하박국의 노래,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는 마리아의 노래, 그리스도 찬가, 어린 양 찬가, 이런 것들이 실려 있는데 이들 모두 훌륭한 시편들입니다.
셋째, 시편은 여러 가지 노래로 구성되어 있고 찬양 시편이 가장 많지는 않지만 결국은 찬미의 노래 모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들은 다양한 상황에서 갖가지 이유와 목적으로 만들어졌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는 모든 것이 주님에 대한 찬미로 향하기 때문입니다. 이 책이 찬양 시편들로 끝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유다인들이 시편을 찬양가라고 부르는 데에는 바로 이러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성경에서 시편 번호에 차이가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강의할 때 시편 제129, 130편이라고 하면서 괄호 안의 숫자와 괄호 속의 숫자가 다른 두 가지를 함께 표기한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괄호 앞의 숫자는 라틴어 성경인 불가타의 번호이고 괄호 속의 숫자는 히브리어 성경의 번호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대부분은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인들은 이스라엘 안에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밖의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던 이들도 많았습니다. 그 가운데 기원전 3세기부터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 살던 유다인들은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 그리고 다른 몇 권의 책들을 당시의 국제어인 그리스말로 번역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날 일본이나 미국으로 이민한 교포 2세, 3세들이 우리말을 못하는 것처럼 당대의 유다인 후손들도 조상들의 말인 히브리어를 읽지 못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리하여 생긴 성경의 그리스어 역본을 셉투아진타, 즉 70인역 성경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예로니모 성인이 405년에 성경의 모든 부분을 라틴어로 번역하여 보급한 이래 가톨릭 교회가 널리 사용하는 성경을 불가타 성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로니모 성인이 히브리어 성경을 대본으로 구약 성서를 번역했지만 시편만은 히브리어 성경이 아닌 그리스어인 70인역 성경에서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은 예로니모 성인이 번역하기 이전에 다른 이들이 번역한 라틴어 역본을 그리스어 원본과 대조해서 정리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강의에서 보신 바와 같이 히브리어 성경과 70인역 성경에 있는 시편들의 번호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양쪽 모두 처음인 1편부터 8편까지 그리고 마지막인 148편부터 150편까지는 같습니다. 그런데 70인역 성경은 히브리어 성경의 9편과 10편을 한 편으로 보고 하나의 시편으로 묶었기 때문에 11편부터 113편까지 히브리어 성경보다 한 번호씩 적게 표기됩니다. 그리고 70인역 성경은 히브리어 성경의 114편과 115편을 한 편으로 묶었지만 히브리어 성경의 116편은 114편과 115편이라는 두 편의 시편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117편부터 146편까지 70인역 성경의 시편 번호가 하나씩 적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70인역 성경은 히브리어 성경의 147편을 146편과 147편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148편부터 150편까지는 두 성경의 번호가 같아지는 것입니다. 두 성경 시편 번호의 차이를 제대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시편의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편은 한자 이름이 가리키는 것처럼 전체가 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시편들이 구조, 어법, 어조 등에서 서로 비슷합니다. 그러나 모든 시편을 일정한 유형대로 묶는 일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특정한 시편 가운데에는 어떤 한 유형으로 한정하거나 한 유형에 속한 것이라고 볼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머리글에 나오는 사람 이름, 해당 시편에 사용되는 하느님의 명칭, 그리고 내용에 따라 작은 시편집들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 33편을 제외한 3편부터 41편까지의 다윗 시편, 42편부터 83편까지의 야훼를 대신해서 엘로힘을 사용하는 엘로힘 시편, 41편부터 49편까지 코라 시편, 51편부터 71편까지 다윗 시편, 50편과 73편부터 83편까지 아삽 시편, 104편부터 106편까지, 111편부터 117편까지, 그리고 135편과 146편부터 150편까지 각 시편이 할렐루야로 시작하거나 할렐루야로 끝나는 할렐루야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순례 시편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처음에는 독립적인 작은 시편집들이 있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편집자들이 여러 번 수집하고 편집하는 과정에서 중복되거나 미처 제대로 정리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시편 14편은 53편과 같고 40편 14절부터 18절까지는 70편과 같습니다. 57편 8절부터 12절까지 그리고 60편 7절부터 14절까지가 108편과 같습니다. 다음은 시편의 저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편의 저자가 누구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다윗의 작품이라고 간주하였지만 이러한 전통은 구약 성경에 바탕을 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사무엘 상권 16장 14절부터 23절을 보면 다윗은 사울 임금의 궁중악사로 채용되었습니다. 사무엘 하권 1장 19절부터 27절 그리고 3장 33절부터 34절을 보면 사울 임금 그리고 자기와 둘도 없이 친한 요나단이 전사했을 때 애통해하면서 지은 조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역대기 상권 23장 5절, 느헤미야기 12장 36절, 아모스기 6장 5절 등을 보면 구약 성경의 전통에서 다윗은 시인이며 악사이고 가수일 뿐 아니라 악기까지 제작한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임금으로서 노래와 악기 등 이스라엘의 음악 전반을 종합하고 신장시켰습니다. 이스라엘의 민족 종교를 국가 종교로 끌어올렸으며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계약의 궤를 옮겨 이 도시를 정치와 종교의 중심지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성전 건축을 준비하면서 전례도 체계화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이스라엘의 제위에서 중요한 구실을 하는 시편이 자연스럽게 다윗과 연관된 것입니다. 즉, 시편이라고 하는 큰 흐름을 다윗의 권위와 이름 아래에 둔 것입니다. 고대의 문학이나 예술작품에서 흔히 보듯이 저자나 작가는 작품 뒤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시편의 실제의 저자를 확정적으로 말하기 어렵습니다. 저자에 관한 문제는 한국 가톨릭 대사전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 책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저자를 분류하기 전에 시편을 이해하기 위한 다음과 같은 전제는 꼭 알아야 할 부분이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시편은 정형화한 표현과 어구를 많이 사용하고 자기가 처한 상황과 상태 등 개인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인적인 내용인데도 개인적인 것에서 공통적인 것으로, 특수한 것에서 일반적인 것으로 향한다는 그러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시편을 가지고 개인적으로 기도하더라도 자기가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사실을 늘 자각하면서 공동체를 염두에 두고 기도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유다인들은 각기 다른 처지에 있더라도 같은 시편으로 기도할 수 있었고 그 내용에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교육 수준과 관계없이 시적으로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데 능숙했고 이스라엘 민족이 생길 때부터 알파벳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자기의 기도를 시로 표현하고 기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학자들은 시편 저자들을 대개 세 가지 부류로 분류합니다. 첫째는 보통 사람들입니다. 곤경에 처한 이들은 탄원 시편을 지어 성전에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곤경에서 벗어나면 감사 시편을 지어 하느님을 찬미한 뒤에 그 시편들을 성전에 바쳤을 수 있습니다. 둘째는 사제, 전례 예언자, 성전 음악가 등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직접 만들었거나 기존의 시편들을 관장하면서 필요한 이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빌려주었을 수 있습니다.
셋째는 임금입니다. 시편들이 임금들의 것이거나 임금들을 위한 것들로 본래 왕립 성소였던 성전에서 임금에 의해서 임금을 위해 불리다가 나중에 일반인들도 쓸 수 있도록 허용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부류로 분류할 수 있지만 오늘날까지 정확하고 분명하게 알려진 저자를 찾아내는 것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다만 시편 속의 저자가 누구인가가 아닌 어떤 사람이고 어떠한 상황에서 어떻게 응답하고 하느님과 어떻게 대화하고 그분과 어떻게 친교를 이루었는지 알 수 있고 우리에게는 바로 이러한 것들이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은 시편이 만들어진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편은 오래전부터 성소를 중심으로 지어졌고 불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원주민들의 주요 성소들을 이어받아 거기에서 자기 하느님인 야훼를 경배하였습니다. 하느님께 대한 예배는 행동과 말로써 거행되는데 이 말의 일부가 시가 곧 시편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시편들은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가나안 종교시의 영향을 받았지만 궁극적으로는 자기 신앙에 입각해서 독창적으로 지어서 불렀습니다. 이어서 다윗 왕조가 탄생하고 궁전을 중심으로 시편이 활발하게 만들어지고 편집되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한 뒤에는 거기에 맞게 전례를 거행했는데 여기에서 시편이 일익을 담당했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시편집에는 유다 왕국이 멸망하고 주요 인물들이 유배된 기원전 586년을 기점으로 그 이전과 이후의 시들이 섞여 있는데 이 둘을 명확하게 나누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즉, 어떤 사람이 자기가 만든 시로 기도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이 계속 이 시를 가지고 기도를 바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늘 똑같은 문구로 바쳤던 것이 아니라 자기의 필요에 따라 그리고 달라진 상황에 따라 바뀌기도 한 것입니다. 이러한 유동성 덕분에 인간의 역사는 흐르지만 늘 같으신 하느님 앞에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생생한 기도문이 되었던 것입니다. 다음은 시편이 지어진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기가 막힐 때 무심코 아이고 라고 합니다. 예전의 우리나라 교우들은 예수 마리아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이러한 탄식이나 경탄이 인간의 의식적인 사고와 언어 작업을 거치면서 한두 문장으로 된 짧은 문장으로 발전합니다. 나아가 기도를 드리는 이유나 기도한 이가 처한 상황과 감정까지 설명하고 고백을 하는 기나긴 기도문도 생깁니다. 옛날 사람들은 이러한 기도문을 운문으로 표현했는데 이것이 바로 시편인 것입니다. 이러한 시편이 생기고 활용한 자리가 성소나 성전입니다. 성전은 유다인들의 종교 생활에서 중심이었습니다. 개인이나 집단이 하느님께 감사하거나 간청할 때 또는 새 임금이 즉위할 때 의식과 함께 특별히 창작된 시편을 일정한 곡조로 악기의 반주에 맞춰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민족에 의해 성전이 파괴되고 유배지에서 고통을 당하면서 하느님께서는 성전과 같은 조형물 안에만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체험하면서 시편들도 성전의 울타리를 넘어섰습니다. 성전의식과 관계없는 시편뿐 아니라 성전의 의식의 중심인 제사를 비판하는 그러한 시편들까지 생겼습니다. 시편은 하느님과 직접 간접으로 만나면서 시적으로 표현하는 유다인들의 종교 심성에 대한 노래입니다. 그래서 성전과 전례 외에도 시편을 통해서 하느님 앞에서 불렸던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편의 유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